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계단을 조금만 올라가도 숨이 차거나 깜빡깜빡 잊는 일이 많아져서 혹시 불안하신가요? 나이 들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던 그 증상들, 사실은 뇌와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며칠 전 응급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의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68세 김정수님이었는데 전날까지도 동네 뒷산에 등산을 다녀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화장실에 가려다 갑자기 쓰러지셨던 거죠. 뇌경색이었습니다. 가족분들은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이럴 수가 있나요? 라며 당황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그동안 작은 신호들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몇 달 전부터 계단을 오를 때 유독 숨이 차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자주 잊어버리는 일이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때마다 나이 탓이겠지 하며 넘어가셨던 겁니다. 이런 일이 과연 드문 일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뇌경색 환자는 매년 15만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60대에서 70대 사이에 10명 중 8명이 크고 작은 혈관 막힘을 안고 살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우리 뇌는 놀라운 기관입니다. 몸무게의 겨우 2%밖에 안 되지만 심장이 보내는 혈액의 25%를 사용합니다. 그만큼 혈액 공급에 민감하다는 뜻이죠. 더욱이 뇌 속 혈관은 머리카락보다도 가늘어서 조금만 막혀도 치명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정수님 같은 경우 실제로는 몇 달 전부터 작은 혈관들이 조금씩 막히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차는 것도 깜빡하는 증상도 모두 뇌로 가는 혈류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초기 신호였던 거죠. 그런데 이런 신호들을 그냥 노화 과정으로 여기고 넘어가다 보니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진 것입니다. 의료진들이 흔히 말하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뇌경색이 시작되고 나서 6시간 이내에 치료받아야 뇌세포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인데 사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전의 골든타임입니다. 바로 초기 증상을 알아차리고 미리 대비하는 시간 말입니다. 김정수님은 다행히 빠른 치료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셨습니다. 하지만 퇴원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진작 병원에 왔어야 했는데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요즘 들어 예전보다 깜빡하는 일이 늘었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는 경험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이런 경고 신호들을 노화로 넘기지 말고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어지럼증이나 숨참, 손발 저림 같은 증상이 반복된다면 꼭 기록해 두세요. 그리고 이런 증상이 지속되거나 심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방은 치료보다 훨씬 쉽고 효과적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작은 관심이 큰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집안은 원래 혈압이 높아요. 어쩔 수 없는 것 아닌가요? 또는 부모님도 뇌졸중을 앓으셨는데 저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운명인가 봐요. 하지만 뇌혈관 질환은 운명이 아니라 생활습관이 쌓인 결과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전적 요인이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매일 어떻게 사는가 하는 점입니다. 혈관이 막히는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혈관을 녹슬게 하는 녹 같은 존재죠. 이 활성산소가 혈관 안쪽 벽을 공격하면서 미세한 상처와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그 상처를 치료하려고 하는데 이때 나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찌꺼기들이 쌓여 플라크라는 덩어리를 만들게 되고 결국 혈관을 좁히거나 막게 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이 강해서 이런 활성산소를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40대를 넘어서면 이 방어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같은 생활을 해도 혈관 손상이 더 빨리 진행되는 거죠. 얼마 전 만난 64세 박영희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건강검진에서 염증 수치인 C반응성 단백질이 조금씩 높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의사도 본인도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박영희님은 점점 이상한 증상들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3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도 예전보다 힘들어졌고 며칠 전에 만난 사람 이름을 자꾸 깜빡하게 됐습니다. 또 가끔씩 어지럼증을 느끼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증상들을 모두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습니다. 작년 말 정기검진에서 경동맥 초음파를 받게 됐는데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목 부분의 큰 혈관에 상당한 크기의 플라크가 발견된 것입니다. 혈관이 거의 40% 가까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의사는 지금 당장 위험한 상태는 아니지만 방치하면 언제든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영희님은 그제서야 그동안 느꼈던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몸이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었는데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 다행히 박영희님의 경우는 아직 되돌릴 수 있는 단계였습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적절한 관리를 시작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분은 식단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한 후 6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그동안 느꼈던 증상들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건강검진에서 염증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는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신 적은 없으신가요? 또는 요즘 들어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어졌는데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신호를 보내죠. 중요한 것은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입니다. 올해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는 C반응성 단백질 수치와 함께 경동맥 초음파 검사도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전에 파악하는 것이 예방의 첫걸음이니까요. 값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과일 3가지만으로도 혈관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와 실제 환자들의 사례를 보면서 이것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오디입니다. 오디 하면 어린 시절 뽕나무에서 따먹던 기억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열매 안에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오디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바로 그 비밀인데 이것이 혈관 속에서 마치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오디의 안토시아닌은 포도나 다른 과일보다도 훨씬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 좋은 점은 오디를 냉동시키면 세포벽이 터지면서 이 좋은 성분들이 더 쉽게 우리 몸에 흡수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미국에서는 블루베리를 브레인베리라고 부를 정도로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인지 기능과 혈압, 혈관 확장 능력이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블루베리도 오디와 마찬가지로 냉동시킬 때 오히려 안토시아닌 농도가 높아진다는 흥미로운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석류입니다. 석류에는 퓨니칼라긴이라는 독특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혈관 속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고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신 심장병 환자들의 심장 혈류가 개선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56세 최미경님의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주 어지럽다고 호소하셨습니다. 혈압도 140에서 90 정도로 높은 편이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지 않았습니다. 약물 치료를 시작하긴 했지만 근본적인 개선이 필요한 상태였죠. 그때 제가 최미경님께 이 세 가지 과일을 활용한 식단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과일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하며 반신반의 하셨지만 그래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침에는 냉동 오디와 블루베리를 요거트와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고 점심때는 석류 주스를 물과 함께 희석해서 마시고 저녁에는 남은 과일들을 그대로 드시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2주 정도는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고 어지럼증도 줄어들었습니다. 2개월 후에는 혈압이 130에서 85 정도로 떨어졌고 3개월 후 검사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상당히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인지 기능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주 깜빡하던 것들을 훨씬 잘 기억하게 됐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6개월 후 경동맥 초음파를 다시 찍어봤는데 혈관의 탄력성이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습니다. 최미경님은 처음에는 정말 반신반의했는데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지금도 꾸준히 이 루틴을 유지하고 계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계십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의 놀라운 점은 각각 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을 때 시너지 효과가 더욱 커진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항산화 성분들이 상호 보완하면서 더 강력한 혈관 보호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요즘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거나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장을 보실 때 냉동 오디와 블루베리, 그리고 석류나 석류 주스를 꼭 한번 담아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정말로 효과가 있을까요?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과연 과일만으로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 의심스러웠으니까요. 하지만 실제 사례들을 보면서 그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62세 이수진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몇 년 전부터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혈관 나이가 무려 80세로 나왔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거의 20세나 늙은 상태였던 거죠. 혈관 탄력성도 현저히 떨어져 있었고 뇌로 가는 혈류량도 정상보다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이수진님은 처음에 약물 치료만 받으셨는데 증상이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두통은 여전했고 조금만 빨리 걸어도 숨이 차고 어지러웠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고 그때 이 과일 삼총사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수진님은 매우 성실하게 프로그램을 따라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냉동 오디 30g과 블루베리 50g을 요거트와 함께 갈아서 드시고 점심때는 석류 주스 100ml를 물과 희석해서 마시고 저녁에는 남은 과일들을 그대로 드시는 방식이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계속하셨죠. 2개월째 들어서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그동안 거의 매일 있던 두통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2-3번 정도로 줄어든 거죠. 3개월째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지럼증이 거의 사라졌고 계단을 올라갈 때도 예전처럼 숨이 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혈관 검사를 받아보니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혈관 탄력성이 28%나 향상됐고 뇌혈류량도 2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개월 후에는 더욱 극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두통이 거의 완전히 사라졌고 그동안 자주 깜빡하던 기억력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가장 기뻐하신 것은 다시 여행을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동안 어지럼증 때문에 멀리 나가지 못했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50대 박철민님의 경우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분은 목 혈관 협착도가 40%나 됐는데 이 프로그램을 6개월간 실천한 후 20%로 줄어들었습니다. 혈관이 다시 넓어진 거죠. 그분은 회사에서 일할 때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졌다며 오후가 되면 머리가 무거웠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맑다고 말씀하셨습니다. 60대 초반의 정영자님은 인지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시작 전에는 60대 중반 수준이었던 인지 기능이 6개월 후에는 50대 초반 수준으로 향상된 것입니다. 그분은 요즘 손자들과 숫자 게임을 해도 지지 않는다며 웃으셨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약물 치료만으로는 부족하지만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충분히 혈관 건강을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물론 모든 분이 똑같은 결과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차가 있고 기존 건강 상태나 다른 생활 습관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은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예외 없이 어떤 형태로든 개선을 경험하셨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태이신가요? 혹시 요즘 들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거나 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이 프로그램을 시작해 보세요. 달력에 매일 실천 여부를 체크하면서 4주, 8주, 12주마다 혈압과 체중, 그리고 본인이 느끼는 활력 정도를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숫자로 확인할 수 있는 변화는 계속할 수 있는 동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복잡하면 오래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아침 루틴입니다. 일어나서 가장 먼저 냉동 오디 30g과 냉동 블루베리 50g을 준비하세요. 여기에 플레인 요거트 한 컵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너무 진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이 스무디 한 잔이면 하루 항산화 성분의 상당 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점심 루틴은 더욱 간단합니다. 석류 주스 100ml에 물을 같은 양만큼 넣어서 희석한 다음 남은 오디 30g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식사 30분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저녁에는 블루베리나 석류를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는 30-40개 정도, 석류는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드시거나 잠들기 2시간 전쯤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 때문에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 처음에는 양을 절반 정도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혈당을 자주 체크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석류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을 주의해야 합니다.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석류 대신 오디와 블루베리만 드시거나 의사와 상의해서 적정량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K 성분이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한 후 시작하세요. 75세 김순희님의 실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처음엔 나이가 너무 많아서 소용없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권유로 시작하게 됐죠. 김순희님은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스무디를 만들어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믹서기 사용이 어색하셨지만 며칠 후부터는 익숙해지셨다고 합니다. 점심때는 석류 주스를 물과 섞어서 식후 약 먹는 시간에 함께 드셨고, 저녁에는 텔레비전 보면서 블루베리를 하나씩 드시는 것이 일상이 됐습니다. 처음 한 달은 뭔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다고 하셨는데 2개월째부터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훨씬 맑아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동안 하루 종일 몽롱한 느낌이었는데 정신이 또렷해졌다는 겁니다. 3개월 후 건강검진에서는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혈압이 150에서 95였는데 130에서 85로 떨어졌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상당히 개선됐습니다. 가장 기뻐하신 것은 혈관 나이가 10살이나 젊어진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이었습니다. 김순희님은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이제는 하루라도 안 먹으면 뭔가 허전하다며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과일 루틴과 함께 몇 가지 생활 수칙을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2잔 마시기, 하루 30분 이상 빠른 걸음으로 걷기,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기, 스트레스 받는 상황을 피하거나 관리하기 등입니다. 특히 운동은 꼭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 근처를 30분 정도 빠른 걸음으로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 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매일 30분씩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응급상황 대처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극심한 두통이 생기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의료진들이 사용하는 FAST 신호라는 것이 있는데 얼굴 마비, 팔다리 마비, 언어 장애, 시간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신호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실천 계획을 세워보세요. 언제부터 시작할 것인지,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혼자서 하는 것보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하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수첩에 매일 실천 여부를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약속을 기록으로 남기면 실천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 나이는 정말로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과일과 간단한 생활 습관만으로도 혈관 나이를 10년 이상 젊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수많은 분들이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약은 증상을 완화시켜줄 뿐입니다. 진짜 치료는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는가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혈관, 맑은 정신, 활기찬 하루하루는 거창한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에서, 꾸준한 실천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부터 이 작은 변화를 시작해서 3개월 후에는 더욱 활기차고 건강한 자신을 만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경험하신 후에는 주변의 가족들과 이웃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건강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눌 때 더욱 값진 것이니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사랑하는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